네, 반갑습니다. 차이나는 코미디 4강 리액션 강좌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열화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또 진행하게 됐네요. 박수 한번 줄까요? 오늘 또 새로운 학생이 한 명 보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제 개그 제자입니다. 저한테 커리큘럼 전체를 마스터하고 나서 메타코미디 클럽과 스낵타운이라는 채널에서 아주 대활약을 하고 있는 강현석 씨 왔습니다. 네, 박수. 제 강의를 6년에 걸쳐서 들었잖아요.
네.
어땠나요?
모든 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개그 강의였고, 제가 공채 개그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메타코미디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다 선민쌤의 수강이 있어서였습니다.
여러분 들었나요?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길 바랍니다. 예. 바로 어떤 것 때문에 하셨죠?
뭐가 들어가가지고.
뭐가 들었나요?
먼지가 들어가가지고.
뭔 지랄이야. 네, 좋습니다. 네. 액션이 있으면 리액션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코미디언은 액션을 하죠. 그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거기에 대한 반응, 바로 리액션입니다. 자, 리액션. 그 씨발놈이 말을 하면 들어야지. 몇 번째냐? 리액션입니다. 예. 예. 웃기면 웃는 리액션 하시면 돼요. 여러분 참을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네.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리액션 좋았어요. 여러분 박수 한번 줄까요? 제가 껌을 이렇게 붙이려고 했을 때 무덤덤하게 있었다면 이 상황이 재밌었을까요?
아니죠.
이게 바로 리액션입니다. 예를 들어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네. 첫 번째 사례. 우리 메타코미디에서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이끌었던 딸딸기라는 영상이 거의 웬만하면 뚜껑 닫는 거 닫고 빼고 하는 거 있죠. 그거 얼마 안 하잖아요.
네.
그걸로 준비해 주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밖에 괴한이.
네. 밖에 한번 찍으실래요? 저분들은 제 강의를 2년 정도만 듣고 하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저렇게까지밖에 성장을 못했습니다. 제 강의를 6년 정도 커리큘럼을 들었다면 저 친구들은 아마 구독자가 400만 원 됐을 거예요. 잡것들은 안 됩니다. 네, 아시겠죠? 자, 딸따기가 잘 됐던 이유는 딸따기라고 얘기했던 저의 액션도 있었겠지만 옆에서 받아주었던 김민수 씨의 표정, 김민수 씨의 표정 기억나십니까?
네. 네.
그러면 딸딸기를 제가 외칠 테니까 리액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명씩 돌아가면서 김민수, 너 왜 지금 검색해? 딸딸기. 훌륭합니다. 제가 딸딸기를 치고 나서 이쪽에서 좀 허접하게 받았지만 강현석 씨께서 이렇게 받아주니 얼마나 분위기가 삽니까? 맞죠? 자, 그러면 현민 학생 딸딸기. 어느덧 4강에 접어들고 있는데 병신이 아닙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말실수를 저도 모르게. 좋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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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리액션이 정말 자연스러운 리액션이에요. 여러분들은 조금이라도 더 자연스럽게 미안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자, 우지 학생 딸딸기.
정석, 정석.
사실 쉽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이 정도 해낸 거에 대해서 저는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 이번에는 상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길을 가다가 어깨빵을 당하는 꽁트 상황을 한번 부여해 볼게요. 뭐 비음을 섞어도 좋고요. 반전을 줘도 좋고 표정을 줘도 좋고.
아니, 여기 너무 좁은 것 같아요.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수동 칠 때
네.
다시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하는 경우 있나요?
없습니다.
인생은 실전이에요.
아, 네.
아시겠죠?
네.
네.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네.
네.
아, 뭐야? 싸움을 피하는 편입니다.
싸움을 피하는 편입니까?
네네네.
자, 그러면 싸움을 피하는 걸로 리액션을 가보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넌 피할 수 없어. 박수 한번 주세요. 예측하지 못하게 다가갔을 때도 근정학 씨는 끝까지
뭐라고요, 선생님?
웃어 씨방년아. 여러분들한테 웃음을 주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발음을 씹어봤습니다. 잘했어요. 네. 85점 정도 주겠습니다. 자, 현민이 학생 나오세요. 지금 뭔가 설정을 잡으신 것 같아요. 나오실 때부터. 오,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아우, 씨발. 점심에 뭐 먹었어요?
꿔바로우 먹었습니다.
에이, 꼬발로마.
야, 이 마라탕아.
굉장히 좋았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상황극에 재주가 있어요.
사실 이 정도는 진짜 1년 이상 수강을 해야지 나올 수 있는 애드립 같았는데 재능이 확실히 있는 수강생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 면상들 조은 씨가 탈퇴를 했습니다. 공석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따 연락처 드릴게요.
제가 엄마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예. 자, 우재 학생 나오세요.
제가 선배로서 한마디만 할게요. 이거 본인만 튄다고 코미디가 아니에요. 어깨빵 하는 상황을 저희 보고 싶었던 건데 아예 다른 게 되는 거잖아요.
제 1호 천재 제자 강현석 씨의 리액션은 이것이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립박수 한번 주세요. 이게 바로 리액션이라는 거예요. 고마워요. 자, 그럼 강현석 군이 보여주셨던 이 리액션 모방을 한번 해서 살려보겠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파.
이 기기 이 기기기 기기 기기 기기
잘 들었죠? 온라인 강의 업로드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얼굴이 좀 잘 잡히게.
네네. 아, 네.
네. 본능적으로 근정 학생이 창피한 거예요.
아,
어떻게든 고개를 사각지대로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최대한 몸을 열어서, 아시겠죠? 부딪히고 나서 얼굴 방향은 저쪽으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아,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아이고, 아이고, 이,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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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 기, 이, 기, 기, 아이고, 아, 이, 이.
두 톤 높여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앞으로 오세요. 지금까지 냈던 강의료 아깝지 않습니까?
죄송합니다.
너 뭐하는 새끼야? 어? 하라는 것만 해. 알았어. 대답하라고.
네.
리액션 굉장히 좋았어요. 와. 제가 갑작스러운 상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까처럼 좋은 모습 보여주셨어요. 현민 학생, 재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두 달이에요? 다른 뭐 학원 다닌 적은 없으시고?
네, 아버님이 개그맨 지망생이어서
아버님이 어디 극장 출신이시죠?
어디 그냥 굴다리에서
굴다리.
그래서 그냥 준비하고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62세이십니다.
5강 때 아버님 모시고 한번 와주세요.
네. 아, 네, 아버님.
제가 어떻게든 좀 도움을 드리고 싶으니까요. 자, 우재 학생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박수 한번 주세요. 개그 무대는 어떠한 돌발 상황이 생길지 모릅니다. 돌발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자연스러운 리액션을 이끌어보고자 이렇게 무례하게 했다는 점 좀 알아주시고, 강현석 군의 리액션 한 번 더 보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현석 군 나와주시고요. 네.
네, 여러분들도 언젠간 메타코미디 클럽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수 주세요. 자, 차이나는 코미디 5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